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SK증권입니다. 자 SK증권 어제 상한가 가고 오늘도 장 초반에 굉장히 강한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현재 6.82% 가량 약7% 가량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이 종목 장 초반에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22.93%까지 상승이 치게 올리면서 천 원대를 지금 뚫고 지금 동전주로서 이제 동전주에서 지폐로 지금 넘어가려고 했던 액션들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외인들의 차익실험 매물들 대량으로 출애를 하면서 윗골이 길게 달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제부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상승 시그널들이 왔다라고 보셔도 좀 무방할 것 같아요 자왜 그러냐면요 일단 거리랑들이 비약적으로 크게 성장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이 SK증권 같은 경우는요 지금 증권주들 중에서도 굉장히 좀 크게 저평가를 받았던 종목입니다 자왜 그러냐 자 지금 이, 이 SK증권 같은 경우는요 부동산 PF 부실 우려로 지금 증권업계에서 지금 굉장히 좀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지금 어제였죠. 지금 SK 증권 같은 경우는요. 지난해 단기 순이익이 326억 원을 기록을 했다라는 이흑자전에 성공을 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지금 미친 듯한 상황가 바로 갔고요. 그리고 오늘도 그 모멘텀이 더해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SK 증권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부동산 pf 우려에도 불구하고 조각 투자를 통해가지고 더욱더 지금 주가 이제 실적 성장을 이끌어냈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드수 있겠고요. 자 최근에 많이 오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이제 아 이제 고점 아닌가라고 물어보신 분들도 많고 고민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뭐 굉장히 오래됐긴 했지만 1,500원 1 5 0원 선까지 올라왔던 었 역사가 있었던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당장에 지금 1,200원까지 가장 빠른 거는요 1,200원 선까지도 안착을 했었던 그런 내역 그런 힘들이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 SK증권 같은 경우는 지금 역사상 이제 거의 이제 유례없는 강세다라고 볼 정도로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번쯤은 지금 어, 조정이 나왔을 때 소액으로 해가지고 분할투자 개념으로 좀채과하실 필요 가 있고, 자 일단은 어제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고 오늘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자 조정이 나오겠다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한 850원 선까지는 눌릴 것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 850원 선 부근에서 분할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사실 이 SK 증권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자료인데요. 자 이자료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제 여의도 증권과 출시이다 보니까요, 이 증권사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분들을 통해서 진짜 제대로 좀 구해왔거든요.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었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 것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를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자, 01027579181로요. 으 지금 SK증권이라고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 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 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엠텍이면블랙뭐 블루엠테, 노브노 디스크 노부노지스크 면 노브노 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들어왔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 자격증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비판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사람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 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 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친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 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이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 하나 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해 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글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581로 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